네, 현재 시간 이십일 년 삼월 십육일 오후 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 네, 지금 현재 보시는 차트는 리플 차트예요. 어, 리플이 예전이랑 모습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어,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양봉을 띄워준 후에 다시 이렇게 제자리 가는 모습이 태-, 태반이었는데요. 네, 현재, 어, 보시면 십 분 차트고요. 십오 일 이평선에서 지지를 정확히 받아주고 다시 재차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 정도 상승분을 다시 이 위로 올릴 가능성 커 보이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또 다시, 어, 리플 별명이 리또속이죠. 리플에 또 속았다. 어, 그래가지고 리플이 또 한 이 정도까지는, 요 정도 라인까지는 눌려주지 않을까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여기 지금 이렇게 쓰리바닥 패턴 완성되는 거 보고 지금 이 자리쯤에서 매수를 들어간 상태입니다. 어, 지금 대충 물려있는 것들 다 손절하고 들어가 있고요. 음, 리플이 이 기세로 계속 올라가 줄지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삼십 분 파동 보시면 지금 다 에너지 강하게 살아있고 살짝 눌렀다가 재차 돌리는 모습이고요. 네, 한 시간봉 차트 보면은 네, 에너지가 매우 강하게 꺾여 올라가는 모습 볼 수 있어요. 네, 리플이 드디어 진짜 가는 건가 싶어서 좀 기대가 되, 되고 있습니다. 네 시간봉, 네, 네 시간봉 지금 에너지 매우 좋은 상태고, 어, 만약에 이 정도 라인 갔다가 눌려준다면 이 정도쯤에서 지지받고 다시 재차 상승하는 모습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봉 보시게 되면 아직 일봉 볼린저 밴드 상단을 향하는 중이고, 상단을 맞으면 네, 여기서 지지받고 재차 상승하는지, 그렇게 된다면 이렇게 쓰리바닥, 네, 어, 이 쓰리바닥 이 바닥 라인에서 매수를 받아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하고요. 여기서 잡아서 갔을 경우, 어, 팔백 원 라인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삼각수렴 패턴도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네, 지금 요 삼각형에 대한 삼각수렴이고 매도 시점은 네, 한 칠백 원 정도, 칠백 원 정도에서 단기 매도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서 맞고 떨어졌을 경우에 여기서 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게 일 번 경우의 수고 여기서 위에서 바로 재차 이 번 경우의 수입니다. 네, 당연히 이 번 경우의 수로 올라가는 게 훨씬 빠르고 더 좋겠죠. 네, 그랬을 경우에 여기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 이게 삼 차 저항, 그 다음에 사 차, 네 번째에 돌파해주는 흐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 같습니다. 네, 다음은 넴코인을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바이낸스 넴 차트고 네 시간 봉이에요. 어, 저는 오늘 아침에 네, 한 이 정도 라인에서 매수를 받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지지받고 양봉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어, 바로 매수를 들어갔고 한번 눌렸다가 지금 재차 다시 상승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어, 넴코인 역시 이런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려주고 있고, 일단, 어, 단기 저항이라고 하면 지금 이 정도 위치에 있거든요. 네, 대략 영 점 육 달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네 시간 봉 파동 에너지 살짝 눌렀다가 급격하게 꺾이면서 아주 매우 좋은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음, 일봉 한번 체크해 보게 되면 일봉상 오삼삼 파동 에너지가 고개를 들어주고 있어요. 지금 둘째 십육육 파동 에너지도 이제 고개를 든 준비를 하고 있고, 이십, 십이, 십이 에너지 하락이 깊어지다가 이제 슬슬 완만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아침에 차트를 켜고 일봉 어제 양봉 캔들 이후에 여기 지금 중심에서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오는 양봉 캔들에, 어, 매수를 들어간 상태이고요. 이렇게 V자 반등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네, 그래서 매수를 받게 됐습니다. 어, 주봉 에너지는 아직 돌리지 못하고 있고, 어, 일봉이 많이 돌려주고 두 번째 바닥까지 나와준다면 아주 지팩까지 가는 흐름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네, 지금 보시는 건 십오 분 봉 차트인데 지금 오삼삼 파동이 현재 눌리고 있고 둘째 살짝 꺾이고 있고요. 어, 이십, 십이, 십이는 이게 아직 고개를 들고 있는 것으로 봐서 요 패턴으로 혹은 이 아래까지 주고 요 라인 지켜주는 형태로 재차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매우 긍정적인 흐름이고, 어, 지금 해외 차트가 빨리 가격을 올려주어서 지금 국내 넴차트 가격이 네, 사백사십구 원인데 비슷한 가격으로 빨리 맞춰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네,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칼퇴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